여기 한 인도 여성이 있습니다. 인도에서 몹쓸 짓을 당해 트라우마에 갇혀 살던 그녀가 어찌저찌하며 한국에 왔습니다. 도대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그녀는 또다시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밤길을 걷던 그녀에게 찾아온 그 순간, 이번에는 어떤 위험이었을까요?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뒤집어 놓은 한국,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제가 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프리야입니다. 인도 델리에서 태어나고 자란 평범한 여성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구하던 시절, 저는 끔찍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 사건은 제 삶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고, 지금도 여전히 그날의 기억은 제 안에 깊은 상처로 남아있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를 것 없던 저녁이었습니다. 친구들과 저녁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죠. 델리의 거리는 항상 조심스러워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특히 여성이 혼자 밤길을 걷는 것은 굉장히 위험했어요. 하지만 그날 저는 어쩔 수 없이 혼자 집으로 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밤 9시쯤이었고 제 주변은 고요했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뒤에서 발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불안한 느낌이 들었지만 저는 그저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그 순간 저는 제 뒤에 있던 두 명의 남자가 저를 덮쳤습니다. 그들은 저를 억지로 어두운 골목으로 끌고 갔습니다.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그 골목에선 아무도 제 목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그들에게 끔찍한 폭력을 당했습니다. 몸은 물론 제 마음마저 짓밟혔어요. 그 일이 있은 후 저는 다시는 예전처럼 살아갈 수 없었습니다. 매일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고 길거리에 나서기만 해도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남성들은 모두 저에게 위협적으로 다가왔고 제가 느끼는 공포는 날마다 커져만 갔습니다. 더욱 고통스러웠던 것은 그 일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인도에서는 성폭행 피해를 입은 여성이 오히려 비난을 받기 일쑤입니다. 신고조차 할 엄두를 내지 못했어요. 주변의 시선과 사회적 비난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저 혼자서 이 끔찍한 기억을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언제나 두려움 속에 갇혀 다시는 안전하다는 감정을 느낄 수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듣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치안이 매우 좋고 심지어 여성이 혼자서 밤에도 안전하게 다닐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처음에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세상에 그런 곳이 과연 있을까 싶었죠. 제가 살아온 인도와는 너무도 다른 이야기였으니까요. 하지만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그런 나라가 존재할까요?
그 호기심은 결국 저를 한국으로 이끌었습니다. 저는 그곳이 저에게 새로운 희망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모든 용기를 내어 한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며칠 후 저는 한국에서 또 한 번 저를 놀라게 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아직도 밤에 혼자 길을 걷는 것은 두려웠고 불안한 마음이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국에서 지내던 지인의 초대로 저녁 식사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약속 시간은 저녁 8시였고 제가 머무는 숙소에서 약속 장소까지는 꽤 먼 거리를 대중교통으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모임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은 밤 11시가 넘어서였습니다. 약속 장소는 서울의 번화가였지만 숙소로 돌아가는 길은 한적한 주택가를 지나야 했습니다. 버스에서 내린 후 어두운 골목길을 걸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을 때 제 가슴은 다시 불안감으로 가득 차올랐습니다. 인도에서라면 절대 혼자서 걷지 않을 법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술에 취한 남성들이 걸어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인도에서 겪었던 끔찍한 기억이 머릿속을 스치며 공포감이 몰려왔습니다. 다시 그날 밤의 악몽이 떠오르기 시작했죠. 저는 주저하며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그 남성들이 저를 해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피할 수 없었고 길을 계속 걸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남성들은 천천히 다가왔고 제 심장은 점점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인도에서 늘 해왔던 대로 고개를 숙이고 빠르게 그들을 지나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저에게 다가오자 한 남자가 다정한 목소리로 말을 걸었습니다. 길을 찾고 계신가요? 이 시간에 혼자 걷는 게 위험하지 않나요? 그 순간 저는 당황했습니다. 인도였다면 술에 취한 남성 무리가 저를 위협할 것이라고 믿었던 저에게 그들의 태도는 전혀 예상 밖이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저를 도우려는 모습이었고 제게 해를 끼치려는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당황스러움과 동시에 묘하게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그들은 친절하게 길을 안내해 주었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서로의 길을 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국의 치안과 안전함을 몸소 체감했습니다. 인도에서였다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거기서 술에 취한 남성 무리를 만나는 것은 큰 위험을 동반했을 테니까요. 그러나 한국에서 그것은 오히려 저에게 안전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더욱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한국은 단지 깨끗한 거리와 질서정연한 사회 시스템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인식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인도에서는 두려워했던 상황들이 한국에서는 전혀 다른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그날 밤 오랜만에 두려움이 아닌 안도감을 느끼며 숙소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제가 그토록 바랐던 안전함을 비로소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그동안 제 삶을 괴롭히던 트라우마가 점차 해소되기 시작했고 저는 한국에서 다시 한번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저는 이전에 느끼지 못했던 편안함과 안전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도에서 겪었던 그 끔찍한 사건은 제 안에 깊이 뿌리내린 두려움이었고 완전히 떨쳐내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한국이 안전하다는 걸 알면서도 밤거리를 혼자 걷는 것은 여전히 저에게 큰 용기를 필요로 했습니다. 작은 발소리에도 온몸이 긴장되고 누군가 저를 따라오는 듯한 느낌에 숨이 막히곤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이 두려움을 이겨내고 싶었습니다. 한국에서 저는 새로운 시작을 했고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망이 점점 더 커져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밤이었습니다. 한국에 온 후 한국에서의 생활이 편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밤길을 혼자 걷는 것은 마음 한구석에 불안감을 남겼습니다. 늦은 시간 친구들과 저녁을 먹고 나오는 길이었어요. 시간이 꽤 늦었고 저는 자연스럽게 택시를 타고 숙소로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이상하게도 걸어서 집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지금 한국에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확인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서울의 밤거리는 인도에서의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안전해 보였습니다. 불빛이 환하게 비추는 거리, 거리를 지나는 사람들이 무언가를 두려워하는 기색은 전혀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막상 제가 혼자 길을 걷기 시작하니 다시금 그 익숙한 불안감이 서서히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여기는 한국이야. 여기서는 안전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발걸음은 점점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제가 걷던 길 뒤쪽에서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인도에서의 그 악몽 같은 순간이 머릿속을 휘감았습니다. 두 명의 남성에게 끌려갔던 그날 밤 공포와 절망 속에서 울부짖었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몸이 얼어붙은 듯 했지만 그 발소리가 가까워질수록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한국이라 해도 이런 밤길에서 나를 쫓아오는 사람이 있다면 위험할 거라는 생각이 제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어쩌면 그 끔찍한 일이 다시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저를 옥죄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발소리를 피하려고 속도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발소리도 함께 빨라졌습니다. 뒤돌아보지 못한 채 계속해서 걸음을 재촉했지만 발소리는 끈질기게 제 뒤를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조용한 골목길을 벗어나 큰 도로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그가 더 이상 나를 쫓아오지 않겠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골목을 벗어나 큰 도로에 다다르기 직전 그 발소리의 주인공이 제 어깨를 살짝 건드렸습니다. 저는 그 순간 공포로 굳어버렸습니다. 마치 시간 자체가 멈춘 것 같았고 다시 한번 인도에서 그들이 나를 붙잡았던 그 순간으로 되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남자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기요, 이거 당신 것 같은데요. 믿기지 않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제가 걸으면서 무심코 떨어뜨렸던 제 지갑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무거운 숨을 내쉬며 저에게 다가와 지갑을 건넸습니다. 저는 멍하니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가 더 가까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제가 두려워했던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무런 위협도 없었고 그저 제가 지갑을 떨어뜨린 것을 보고 돌려주기 위해 쫓아왔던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 있던 모든 공포가 산산조각나는 듯 했습니다. 그 남자는 오히려 나를 보호하려는 듯한 눈빛을 보내며 무심코 던졌습니다. 이 시간에 혼자 걸으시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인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술에 취한 남자들이나 어두운 골목길에서 여성들이 겪는 위협은 항상 너무나 현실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곳 한국에서는 저를 쫓아오던 사람이 오히려 제 물건을 돌려주고 저의 안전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참 동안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제 안에 남아있던 두려움, 트라우마, 불안감, 그 모든 것이 마치 누군가가 꺼내어버린 듯 사라져갔습니다. 머릿속을 가득 채우던 그 두려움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렸습니다. 한국은 제가 상상한 것 이상의 나라였습니다. 단순히 치안이 좋은 나라가 아니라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마저도 그 안전함을 자연스럽게 실천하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어두운 길을 혼자 걷는 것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인도에서 겪었던 그 악몽 같은 기억이 한국에서의 작은 친절을 통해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한국은 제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제가 잃어버렸던 신뢰와 안전을 다시 되찾아준 곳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처음으로 두려움에서 해방될 수 있었습니다. 인도에서 겪었던 트라우마는 저를 가둬놓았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를 다시 세상 속으로 끌어냈습니다. 혼자 밤거리를 걷는 것도 낯선 이들과 마주치는 것도 이제는 두렵지 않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저에게 단순히 새로운 장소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저는 이곳에서 안전함, 따뜻함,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었습니다. 한국에서 느낀 그 감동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닐 거예요. 여러분도 한국에 와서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도 저처럼, 아니 그 이상으로 여러분의 삶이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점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두려움 속에서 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처럼 한국에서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두려움을 이겨내고 새로운 시작을 꿈꾸고 계신다면 이 영상이 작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한국은 단순히 좋은 여행지가 아닙니다. 이곳은 누구에게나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곳입니다. 저처럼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경험을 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보세요. 새로운 도전, 새로운 변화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도 이 세상 어디에서나 두려움 없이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처럼 한국에서 그 자유를 찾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